네, 여러분을 만나고 있게 돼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저는요, 작년 11월 달에 어느 누구 지인으로부터 컨퍼런스에 있다고 너무 아주 믿음, 은혜를 받으시고 성령 충만한 컨퍼런스라고 그래서 한번 따라왔습니다. 그래서 보니까는 너무 아주 컨퍼런스를 너무 은혜스럽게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사원 여기 등록을 하는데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사실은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1월 달이 돼서 이제 제가 29기 기장 채혜자 목사를 저를 성명을 했어요. 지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주님 앞에 기도를 많이 했죠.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실사원에 대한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저는 왔거든요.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때를 따라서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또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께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실사원, 천안의 실사원에 이제 와서 이제 수업을 받으면서요, 김록이 원장님이 얼마나 훌륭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정말 세계적인 정말 영성, 아버지 영성 교육을 시키는데 정말 능력 있는 그런 원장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도 순간순간 감사를 드리고요. 그래서 수업을 받을 때도 정말 이 수업은요, 뜨거운 영성 교육도 많이 가르치지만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모든 실사원들에게 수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도 있나 그러면서 자꾸 빨려들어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특별한 노회 이제 총회에 좀 뭐를 임원을 맡고 또 총회에 또 무슨 일을 맡아서 그 중요한 일 외에는 절대로 결석은 안 합니다. 예, 거기 총회에 꼭 참석을 꼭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만이 이제 제가 결석하는 날이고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코로나가 그것으로 인해서 저는요, 6개월 과정이면 졸업하는데요, 1년을 배웠습니다. 특별히 저희는 정말 우리 29기는 특별한 아주 축복을 받은 거죠. 말하자면요. 예, 그래서 많은, 단합대도 갔고 또 제주도 졸업여행 컨퍼런스도 갔다 오고 하는 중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와 너무 좋은 실질적으로 체험을 많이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화요일 날 아침 7시는요, 성경을 위주로 하는 내비게이션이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그 수업을 받으면서요, 제가 말씀하는데 어디 가서든지 말씀하는데 두려움이 없고 성경이 열렸어요. 말씀이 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저는 또 제일 또 특이한 것은 저는요, 상담 심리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신학교에서 강의도 나가고 하지만은 여기 실사원에 와보니까 너무도 10단계의 상담 심리학, 상담 전공을 하지 않았어도 여기서 배우기만 하면 다 상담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너무 좋은 그런 커리큘럼을 우리 김덕기 원장님께서 이렇게 제공해 주신 데 대해서 여러분들은 정말 수지 맞은 거예요. 교회에서나 어디 가서나 그 상담을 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또한 수업을 할 수 있고 가르쳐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 영광을 돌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큰 경험을 얻은 건요. 3시간 동안 기도는 해봤지만은 5시간 기도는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실사원에서요, 3시간 영성 이제 방언 기도하고 또 5시간 방언 기도를 하는데요. 기도하는 중에 저는 성령 체험을 받고 성령의 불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불 받는 순간에 막 방언을 하는데 예언도 나오고, 예, 또 통역도 나오면서 막 그 축사하는 그 많은 그 악령들을 물리치는 이런 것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게에 흐르는 이런 저주의 이런 그런 것도 물리치시는 담대함과 또한 기도로서, 예, 방언의 위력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자신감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요, 1박 2일이라는 우리 천안에는 1박 2일에 저기 월화 이제 숙식을 합니다. 근데 숙식을 하면서 다양한 이제 직분을 초월해서 만나거든요. 집사님도 계시고 또 전사님도 계시고 강도사님도 계시고 목사님도 계시지만 같이 어울려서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식사도 하고 이렇게 공간 가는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기 일주일 동안 기다려져요. 이 실사원이 오는 것을. 그래서 너무 감사하는 그런 계기가 됐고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저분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저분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이런 마음이 뜨겁게 이전보다도 더 풍성하게 일어나는 저의 체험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우리 원장님께서 그동안에 30몇 년, 40년 동안 공부하시고 또 경험을 가지신 모든 노하우를요, 아낌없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거. 이거는요, 어떤 목사님, 교수님들도 이런 건 안 가르칩니다. 정말 여러분들은 정말 아까 조성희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행복이 열어져요. 그리고 삶이 변화된다는 거. 네, 그래서 여기 실사원에 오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도 만나지만 원장님을 만나서 이런 좋은 다양하게 목회에 정말 유익이 될 수 있는, 부담을 주지 않고 내가 정말 다음 대학에 성도들을 이렇게 만나고 지도할 수 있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그런 큰 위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누가 아유 저기 빌딩을 지었는데요. 와서 예배 좀 드려주세요 하면은요, 그 전에 같으면 좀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가요. 가서 그냥 말씀을 막 증거하고 또 여기 실사원에서 배웠던 모든 그 노하우를 가지고 가서 막 하니까요, 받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고 감사가 아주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누가 불러도 얼른 이제는 마다 안 하고 갑니다. 예, 그리고 일단은요, 제가 이 실사원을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정말, 모든 것이요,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제가. 모든 것이 업그레이드 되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어머, 내가 이렇게 변했구나. 변했구나. 다양한 사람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너무 내가 너무 변했구나. 이런 것이 정말 체험적으로 내 몸에서 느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로, 우리 실사원에 오면요, 이렇게 누구를 헐뜯거나 이런 것이 없어요. 전부 사랑으로 화합돼요. 하나가 되는 그런 어떤 모임에 가도 노회에 가도 이런 것도 없어요. 근데 여기 실사원만큼은 정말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모습이 되어서, 아, 이런 훌륭한 교육 장소도 있구나. 그래서 저도 보면은 누구를 만나면 전합니다. 이런 데 있으니까 마다 좀 오십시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실사원 공부를 하면서 이 세상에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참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김록이 목사님이 저희들의 멘토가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예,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네, 그렇게 생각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정말 모든 것이 목회자들이 축복입니다. 예, 모든 노하우를 다 아낌없이 가르쳐 주니까요. 이건 정말 축복이에요. 어디 가서 이렇게 다양하게 수업을 들을 수가 없거든요. 신학교에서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안 가르칩니다. 예, 저도 강의를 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상담하게 돼서 저는 이론적으로 이렇게 가르치지만은 너무 실질적으로 상담 심리의 10가지라는 것이 정말 너무 제가 그 프로그램과 그 모든 것을 보고는요, 아우, 정말 제가 너무 감탄을 했습니다. 예, 감사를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는요, 정말 영혼의, 영권의 운반자가 되고 또 인권의 운반자가 되고 <laughs> 물권의 운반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을 위해서 힘쓰고 또한 이 실사원이 돼서 정말 덕이 되는, 예, 그런 삶을 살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